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디오 편집과 관련된 내용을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음량 조절과 관련된 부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저희가 오늘 알아볼 내용은 음량의 기준을 살피는 거예요. 자, 이건 뭐냐면 현재 내가 작업하고 있는 오디오의 볼륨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알아야 여러분들이 볼륨을 좀 크게 할지 좀 작게 할지 조절할 수 있겠죠. 자, 두 번째로 그렇게 볼륨을 조절하려고 그러면 그 볼륨의 양을 조절하기 위해서 레벨 조정을 하셔야 되는데, 그 레벨 조정하는 방법, 이 방법에는 오디오 gain을 설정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리고 키프레임 설정하는 방법도 있고, 자, 이렇게 해서 요 세 가지 방법으로 저희가 음량을 조절하는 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프리미어 실행하시고 소스를 불러오도록 할게요. 배경하고 인사말 세 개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디오를 편집하지만 그래도 영상을 보면서 작업을 하면 재미가 있으니까 일단 영상은 배경으로 깔을게요. 자, 다음으로 자, 오디오에 사용할 엠피쓰리 파일이 세 개가 있어요. 자, 이 세 개의 파일을 오디오 이 번 트랙에다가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편집할 내용이 어떤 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분스터디입니다. 구분스터디는 사무자동화, 디자인, 문화 콘텐츠 제작, 영상 제작 분야의 교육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들어보셨는데 현재 작업하고 있는 이 소스들이 어느 정도 볼륨량을 가졌는지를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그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자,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오디오 레벨 미터가 있어요. 창 메뉴 가시게 되면 오디오 미터라고 하는 것을 꺼내 놓으시면 이게 보입니다. 오디오 미터가 나와 있는데 이 오디오 미터는 오디오의 볼륨 양을 막대 그래프로 표시를 해줘요. 그래서 현재 저희가 작업하고 있는 이 소스 클립의 볼륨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게 해줍니다. 자, 이 확인이 왜 중요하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편집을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이 작업하고 있는 소스의 크기를 스피커나 아니면 헤드셋을 통해서 확인하고 계실 건데, 현재 내가 설정해 놓은 값에 의해서 듣고 있다 보니까 나는 소리가 크게 들릴지언정 다른 사람이 다른 사람의 시스템에서 소리를 들었을 때에는 이게 큰지 작은지를 가늠하기가 힘들어요.
즉, 저는 스피커 볼륨을 크게 듣고 있는데 다른 사람은 스피커 볼륨을 저하고 똑같이 맞추질 않았기 때문에 소리가 크다고 보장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어느 기준이 있어서 한 이 정도 볼륨이면 일정하게 소리의 양이 편안하게 들릴 수 있겠다 하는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그 기준을 이 오디오 미터를 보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되겠다 하는 겁니다. 자, 먼저 한번 소리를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자, 지금 제가 볼륨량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요, 녹색의 막대 그래프가 그 볼륨량을 표현을 하고 있어요.
구분스터디입니다. 구분스터디는 사무자동화, 디자인, 문화 콘텐츠 제작, 영상 제작 분야의 교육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미리 보기를 통해서 현재 소리가 어느 정도 볼륨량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스페이스바 눌러서 확인하시고 오디오 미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분스터디입니다. 구분스터디는 사무자동화, 디자인, 문화 콘텐츠 제작, 영상 제작 분야의 교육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디오 미터를 보시게 되면 지금 두 개의 막대바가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볼륨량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러분의 학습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필요한 부분이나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하나는 왼쪽, 하나는 오른쪽에서 두 개의 채널을 표시하고 있어요. 자, 설명을 위해서 오디오 미터를 분리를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패널 분리. 자, 그래서 자, 여기다 옮겨놔 볼게요. 자, 저희가 타임라인 상에서 미리 보기로 확인을 해 볼게요. 자, 플레이 시켜보면,
안녕하세요. 구분스터디입니다.
자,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구분스터디는 사무자동화, 디자인, 문화 콘텐츠 제작, 영상 제작 분야의 교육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왼쪽과 오른쪽 두 개의 채널에 걸쳐서 볼륨량을 녹색 막대바로 표시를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의 학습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필요한 부분이나
자, 금방 여러분들이 보신 것처럼 녹색의 막대바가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저렇게 볼륨량을 표시하고 있는데, 잘 보시게 되면 이 볼륨량의 최대 높이에 노란색 선이 나타나서 여기가 지금 최고치다 하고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작업하다 보면 이게 금방 사라지기 때문에 저는 이 최고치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항상 떠있게 해서 내가 어느 정도 볼륨량을 조절을 해야 될지를 좀 가늠하는 판단이 서게끔 하기 위해서 옵션을 좀 바꿔볼게요. 자, 오디오 미터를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게 되면 현재 지금 동적 최고점을 표시하라고 그랬는데 정적 최고점으로 표시를 하라고 바꿔주시게 되면, 자, 다시 한번 제가 타임라인 상에서 미리 보기 해볼게요. 자, 미리 보기 하게 되면 이렇게 화면에서 최고점을 표시하는 부분이 없어지지 않고 항상 떠 있어요.
안녕하세요. 구분스터디입니다. 구분스터디는 사무자동화, 디자인, 문화 콘텐츠 제작, 영상 제작 분야의 교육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표시점을 항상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아, 지금 가장 최고점이 이 정도 되는구나 하고 제가 읽기가 편하죠.
여러분의 학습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필요한 부분이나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자, 지금 현재 볼륨량을 보니까 지금 마이너스 육에서 마이너스 십이 정도 사이에 있네요. 그러면 한 마이너스 구 정도 되겠다는 뜻이겠죠?
자, 여기 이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 수치를 읽어보면 마이너스 육에서 마이너스 십이 정도 사이에 있기 때문에 한 마이너스 구 정도 된다는 뜻이겠죠. 자, 그래서 자, 저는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소스 클립의 가장 최고치는 마이너스 구 정도인데, 아, 볼륨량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마이너스 삼 정도로 맞춰야겠다 싶으면 현재 값보다 한 육 정도를 더 볼륨량을 올려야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내가 볼륨량을 어느 정도 올리고 내릴 건지를 판단하는 기준이 되는 게 바로 이 오디오 미터예요. 그리고 금방 이 오디오 미터를 보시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항상 제가 사용하고 있는 편집 시스템에서 저는 스피커 볼륨량을 조절을 해서 듣기 때문에, 아, 나는 듣기가 편한 소리인데 다른 사람들이 들었을 때에도 똑같이 나하고 똑같은 볼륨량으로 듣기 편한 소리인지는 확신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작업을 하실 때 이 오디오 미터를 보시고 어떤 일정한 기준을 잡으셔서 작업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가 기준안으로 그럼 어느 정도를 맞춰야 되냐 하면, 지금 오디오 미터를 보시게 되면 영에서부터 시작해서 거의 한 마이너스 육십까지 정도 되죠. 영을 넘어서지 않는 범위 내에서, 영을 넘어서게 되면 이제 오디오가 깨지니까 영을 넘어서지 않는 범위 내에서 볼륨량은 한 마이너스 오 정도로 저는 한 맞춰 볼게요. 지금 여기 영에서 마이너스 육까지가 지금 레벨 표시에서 한 단위인데 한 이 정도 하시면 좋겠지만 저는 이 사이에서 조금 올라가게끔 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맥시멈 쓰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여유를 두어야 안정감이 들기 때문에 저는 한 마이너스 오 정도로 맞춘다 생각하고 볼륨량을 한번 조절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여러분들이 오디오 미터를 사용해서 음량을 어느 정도로 조절을 해야 되는지 판단하는 기준을 확인해 봤습니다. 자, 다음으로 오디오의 음량을 조절하는 방법에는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 방법은 클립을 선택하시고 왼편 상단에 있는 효과 컨트롤을 보시게 되면 효과 컨트롤에 볼륨이라고 있어요. 자, 이 볼륨에서 레벨을 조정하시는 방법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첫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은 자, 여기 소스 클립을 오른 마우스 누르셔서 오디오 gain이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gain 설정을 해서 볼륨을 조절하는 방법. 자, 두 번째 방법 설명드렸고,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법은 자, 오디오 트랙을 좀 펼쳐볼게요. 자, 오디오 트랙을 더블 클릭을 하시게 되면 자, 이렇게 오디오 트랙이 확장이 되면서 파형이 보이는데 이 파형의 중간 부분에 보시게 되면 선이 있어요. 이 선이 볼륨량을 조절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걸 가지고 볼륨을 조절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방법, 효과 컨트롤에서 레벨, 볼륨 레벨을 조절하시는 방법으로 살펴볼게요. 자, 지금 첫 번째 얼마나 조, 조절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플레이.
안녕하세요. 구분스터디입니다. 구분스터디는
자, 보시게 되면 최고치가 마이너스 십이에서 마이너스 육 이 사이에 올라와 있죠. 자, 그런데 제가 볼륨량을 레벨을 갖다가 좀 올려 볼게요. 자, 레벨을 지금보다는 한 육 정도 올려 볼게요. 육. 자, 그러면 육 데시벨을 올렸어요. 자, 플레이 시켜 볼게요.
안녕하세요. 구분스터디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 볼륨의 최고치가 아까는 마이너스 구였는데 자, 지금은 한 마이너스 사, 삼 정도로 올라왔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볼륨량을 내가 어느 정도 조절해야겠다 확인하시면서 볼륨량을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두 번째 방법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두 번째 방법은 오디오 gain을 설정하는 방법이에요. 자, 확인하시기 좋게 밑에 클립을 새로 가지고 올게요. 자, 인사말 일 번 얹었어요. 자, 클립 선택하시고 지금 볼륨량이 처음 상태이겠죠.
안녕하세요. 구분스터디입니다.
자, 지금 오디오 미터를 보시게 되면 아까 최고치로 올라와 있는 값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변화가 안 되어 있어서 또 저희가 판단에 오류를 범할 수가 있어서 자, 오디오 미터를 오른마우스 누르시고 표시기를 다시 설정합니다. 자, 다시 설정하시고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구분스터디입니다. 구분스터디는 사무자동화, 디자인.
자, 보시면 지금 마이너스 구 정도 되죠? 자, 이거 소스 클립을 오른마우스 누르셔서 오디오 gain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디오 gain으로 들어가 보면 최고 진폭이 마이너스 구로 나왔어요. 자, 화면 보시면 최고 진폭이 마이너스 구, 아까 우리가 여기 오디오 미터에서 표시된 거 마이너스 구 읽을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자, 이제 어느 정도 설정할 건지를 봐야 되는데, 저는 지금 현재 마이너스 구니까 gain 조정이라고 하는 값을 사용해서 볼륨량을 한 육 데시벨 정도 올려볼게요. 자, 그래서 올리고 싶은 양이 육 정도 된다 하고 확인 누르게 되면, 자, 이제 오디오 밑에서 어느 정도 변화가 생겼는지 한번 볼게요. 플레이.
안녕하세요. 구분스터디입니다. 구분스터디는
자, 화면 보시게 되면 마이너스 구이던 것이 자, 마이너스 한 삼 정도로 올라가서 보이죠. 자, 다시 한번 오디오 gain 들어가 볼게요. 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오디오 gain. 자, 들어와 보면 현재 gain 조정은 영이라고 바뀌어 있고 gain 설정 값이 육 데시벨 변경이 되었다 하고 보이죠. gain 설정 값은 절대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현재 지금 처음부터 어느 정도 변화량인지, 자, gain 조정은 지금 상태에서 얼마나 추가 삭제를 할 건지 변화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여기서 gain 조정을 아, 육 조금만 더 할까 싶어서 가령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삼 정도 더 올려야겠다 하게 되면 이제 절대치는 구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래서 gain 설정과 gain 조정을 구분하시는 방법은 gain 설정은 절대치, gain 조정은 상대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gain 조정은 지금보다 조금만 더, 지금보다 조금만 더 이런 식이고, gain 설정은 처음부터 지금까지가 얼마인지 그거를 표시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확인 누르고 나올게요. 보시면 파형이 크기가 커진 게 보이죠? 자, 다음 세 번째로 키프레임을 사용해서 볼륨량을 조절하는 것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여러분들 이해하시기 좋으라고 소스 클립을 깨끗하게 다시 한번 가져와 볼게요. 자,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오디오 트랙 이 번에 제가 소스 클립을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 자, 이거 오디오 트랙을 확장해서 볼게요. 오디오 트랙의 빈 공간을 따닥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 오디오 트랙이 확장이 되죠. 자, 이렇게 오디오 트랙이 확장이 되고 나면 중간 부분에 이렇게 하얀색 줄이 보이는데 이게 볼륨 양이에요. 커서를 이 하얀색 줄에다가 갖다 대 보시게 되면 커서가 바뀌죠. 자, 이거 선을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올리게 되면, 자, 지금 보세요. 볼륨 양이 올라가는 게 보이죠. 자, 여기 오른쪽 화면 보시게 되면 볼륨 양이 십오 데시벨로 올라갔습니다. 자, 다시 자, 이게 하얀색 줄을 잡아서 밑으로 내렸어요.
자, 그랬더니 자, 이번에는 볼륨량이 줄어든 게 보이죠? 자, 이런 식으로 이 하얀색 줄이 볼륨량을 조절을 하는 건데, 자, 그러면 자, 다시 기본값으로 놓고, 자, 이 볼륨량을 구간 구간별로 제가 키프레임을 만들어서 조절을 해서 페이드 값을 줄 수도 있고 아니면 구간에 무음을 줄 수도 있고 그래요. 자, 하는 방법은 지금 제가 원하는 구간에 컨트롤 키를 누르고 하얀색 볼륨량을 표현하는 이 선분 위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키프레임이 하나가 만들어져요. 한 번 더요. 컨트롤 키를 누르고 이 볼륨량을 표시하는 이 선분 위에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키프레임이 만들어져요. 자, 그러면 이 키프레임이 있는 구간을 제가 조절을 해서 볼륨량을 한번 조절을 해 볼게요. 자, 키프레임을 집어서 위로 올리면 자, 이렇게 볼륨량을 올리거나 내릴 수가 있죠. 자, 그럼 지금 이게 무슨 의미냐면 처음에는 볼륨량이 평범하게 그냥 가다가 점점 점점점 볼륨량이 줄어들어서 나중에는 소리가 아주 작게 안 들리게 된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오디오가 시작되는 걸 알기 위해서 도입 부분에서 볼륨량을 서서히 키울 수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끝나는 부분에 가서 볼륨량을 끝이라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서서히 볼륨이 사라지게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이게 이제 페이드 효과라고 하는 거죠. 소리가 점점점 나타나게 하거나 소리가 점점점 사라지게 하는 거죠. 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구분 스터디입니다.
소리가 점점 커지죠?
구분 스터디는
일정하게 소리가 가다가
디자인, 문화 콘텐츠 제작, 영상 제작 분야의 교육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소리가 점점점 작아지죠. 자, 이렇게 오디오 효과에 페이드를 줄 수 있는 것이 키프레임을 사용해서 볼륨량을 조절하시는 방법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지금 학습하신 내용 중에서 오디오의 볼륨량을 조절하는 세 가지 방법 알아봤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효과 컨트롤에 보시게 되면 볼륨 부분에 레벨이 있어서 볼륨 레벨로 조절하시는 방법이 하나가 있었고, 두 번째는 오디오 gain이라는 게 있었죠.
오디오 gain을 사용해서 현재 최고 진폭이 어느 정도 되는지 파악을 하신 다음에 내가 볼륨량을 어느 정도 올리거나 내려야 되겠다는 것을 판단하시는 거라 그랬죠. 그래서 볼륨량을 여기서 조절하시면 돼요. 다음 세 번째, 오디오 트랙에서 여러분들이 트랙을 확장해서 보시면 파형이 보이는데, 자, 여기서 볼륨량을 키프레임을 사용해서 볼륨량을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키프레임은 컨트롤 키 누르고 볼륨량을 나타내는 선 위에를 클릭하시면 키프레임이 생겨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조절점을 만드시거나 만약에 필요 없다 그러면 키프레임을 오른쪽 마우스 누르셔서 삭제하시면 키프레임이 제거가 됩니다. 삭제. 오늘은 오디오 편집 중에서 볼륨량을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볼륨량을 조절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시고 여러분들이 만드시는 영상에서 사운드 부분이 부족하지 않게 잘 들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학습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